오, 여기 호응이 좋다. 오, 세상에.
깜짝 놀랐네. 아니 노래도 너무 잘 하시는데 저희가 지금 인이어라는 걸 끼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개개인의 그 마이크 소리가 엄청 선명하게 잘 들려요.
예.
춤을 추시면서 하, 하니까 춤을 안 추시는 동안에 여기 이제 목소리가 들어가잖아요.
<laughs> 아, 이거 따라하지는 말아줄래?
<laughs> 이 소리가 계속 들어와서 어, 아, 그러니까요.
저건 좀. 어, 저도 이분들의 숨소리를 이렇게 에이에스엠알로 들을 줄은 몰랐는데 그 중간에 이빨 부딪히는 소리도 살짝 난 것
아우. 예.
아,
같던데 마이크랑 누구 다치신 분
이빨을 빵 깨물고 하시더라고요.
아, 맞을 겁니다.
없으시죠?
아, 아유, 다
예.
네, 맞을 거예요.
안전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다행이네요.
듣기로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분들 중에서 악뮤의 찐팬이 있다고 들었어요.
오?
일단 어떻게 보면 제 로들, 롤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제 악동 뮤지션 분들이.
저희가요? 저희가 나, 남자 아이돌의 롤모델일 이유가
아 이게
저희가
뭐가 있죠?
아니 어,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저 <laughs> 네, 네.
원래는 제가 저도 누나랑 같이 이렇게 기타 치면서 가수로 데뷔하려고 했었거든요.
어머, 진짜요?
악동 뮤지션 분들 보면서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해서 바로 다음 Kpop 스타 다음 시즌 때 바로 네 신청을 했는데 이 차까지만 가고 떨어졌어요.
어, 지원했었어요?
어,
아, 아, 그때 남매로 도전을
네.
그랬구나.
맞아요.
하셨었던 거예요?
남매로 이제 기브 러브라는 노래를
모르셨어요?
와.
불렀는데 제가 찬혁님의 랩을 했었어요.
어, 그러셨구나.
어, 제, 제 랩을 했다고요?
네. 네. <laughs>
잠깐만, 기브 러브 랩이 어떻게 되더라?
맘, 중요한 건 맘, 결코 내 얼굴만 보고 좋아하는 거?
중요한 건 마음 보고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오!
너에 대한 건 사서 너 기억해 난 마니야.
마니아.
<laughs>
어, 찐팬이시구나.
네.
오,
방송용이 아니네요.
아이 그럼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찐팬이네요.
우리 남매 자리를 위협받을 뻔했었네. 아니, 사실 저희가 가수로는 뭐 선배이기는 하지만 엠씨로서는 한창 후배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어이구,
아, 맞죠, 맞죠.
오, 네.
음악방송 엠씨 선배님이 계세요.
엄청 많. 네.
어디, 어디, 예, 안 물어봐도 알 것 같긴 한데, 예.
아, 네네네. 아, 저는 지금 이제 현직 그 S사의 인기가요 엠씨를 제가 또 어, 일 년 반 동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있으세요?
<laughs>
저 저도 했었습니다.
혼자만 하셨어요? 아,
저는 이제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삼십육 대 은행장으로 엠씨를 했었습니다.
네.
보통 음악방송 같은 데 가면 고정 멘트들이 있잖아요.
네.
우리 오날오밤 버전으로 어디 가요?
아,
어, 그거 했었던 거를 한번 금요일로 해서.
그러면 금요일로 바꿔서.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음, 네.
오!
아, 그렇게 올려야 되는구나.
음, 음, 네, 약간 네, 눈도 좀 크게 뜨고 이제.
하, 음, 하, 흠. 오.
네. 금요일은 어디 가요? 다 같이 오날오밤 다음 주도 함께 가요.
와. <laughs> 와, 갑자기 엄청
야. 이런 느낌으로. 네. 네,
엄청
상큼해졌어.
맞습니다. 좀 상큼하게.
상큼해졌어요.
오랜